지방세법상 재산세 부과징수입니다. 예, 틀린 것. 해당 연도에 부과할 토지분 재산세액이 이십만 원이 아니죠. 이십만 원 이하일 때, 어, 한꺼번에 부과할 수 있는데 구월, 어, 칠월, 구월 중에 칠월 달로, 칠월 달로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은 토지가 아니고, 토지가 아니고, 어, 주택이죠. 주택. 주택부. 원래 주택부는, 어, 칠월 달에 반, 구월 달에 반을 부과해야 되는데 이 금액이, 어, 이십만 원까지, 그러니까 금액이 소액일 경우에는, 어, 이걸 두 번 할 건 뭐 없다. 그래서, 어, 칠월분에 한꺼번에 부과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주택 그랬는데 토지 그래서 틀렸습니다. 이게 틀렸고, 지자체장 과세 대상의 누락입니다. 예, 뭐 누락, 뭐 위법, 뭐 착오 이런 일을 고-, 범할 수 있거든요. 사람이니까. 부과한 재산세액이 틀려. 그걸 변경해 드릴 사유라. 이게 이제 소위, 어, 수시부과, 수시부과 사유인데 그때는 수시로 부과 징수할 수 있습니다. 예. 이걸 있게 만들지 법을 없게 만들겠습니까? 재산세 물납이 이제 가능한데 천만 원 초과 물납 허가하는 부동산은 도대체 저 친구가, 어, 얼마짜리 부동산으로 물납했는가? 이 평가입니다. 평가. 이게 가장 이게 예민한 부분인데, 어, 시가는 시가인데요. 이 그의 말의 시가가 아닙니다. 항상 보유세는 이날 기준으로 합니다. 과세 기준일 기준합니다. 그래서 의 과세 기준일, 어, 현재의 시가입니다. 과세 기준일. 그러니까 매년 이제 유월 일일 현재 시가지고 얘도 틀렸습니다. 그래서 다 틀렸네요. 정답은, 어, 오 번입니다.